오백사십 번. 이, 삼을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치역을 정의역으로 하고 x를 공역으로 하는 함수가 또 있다. 음, 그래서 일단 f는, f는 이, 삼을 정의역으로 한대. 그러면은 일단 어, 그 치역을, 그 공역을 좀 y라고 할게요. 안 나와 있거든요, 지금. 자, 그래서 일단은 가자. 자, 이 넣자. 이 넣으면은 얘가 마이너스 a로 가죠. 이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. 그치? 그 다음 삼 넣으면은 삼 에이 마이너스 삼 에이는 영으로 가요. 요렇게. 그 다음에 어, 치역을, 이거를 정의역으로 하고 다시 x를, x는 이, 삼이죠. x는 이, 삼을 공역으로 하는 함수 g가 있대. 자, 이제 이 함수를 다시 g라고 하지. 근데 이게 항등함수여라네. 항등함수여라. 그러면은 이 넣으면 이 나와야 돼. 이게 이렇게 가란 얘기죠. 그 다음에 또 합성, 합성함수 지금 이거니까 여러분. G 합성합비가 지금 이거잖아. 이거. F, G. 맞죠? 그러면 삼도 결국 삼으로 가야 돼. 여기에 집중하면 되겠습니다. 자, 결국에 G 함수에다가 마이너스 A 넣으면 이 나와야 되고 영 넣으면 삼 나와야 돼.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? 자, 그럼 우리가 여기서 잡은 게 G 마이너스 A가 이 나와야 되고 지 영이 삼이어야 되는구나. 이렇게. 그럼 지금 지엑스가 이제 이렇게 있잖아. 맞죠? 자, 그러면 여러분 이거부터 할까? 자, 이제 g에다가 영 넣으면은 삼이 나와야 된다. 이런 얘기고. 자, 이제 이거 삼 구했어요. 자, 이제 마이너스 a 넣으면, 마이너스 a 넣으면 이 나와라. 근데 이건 또 완전 제곱식이 돼버리면서 깔끔하게 자, a가 일이라는 것도 구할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둘이 더해라 뭐 이런 말. 그러니까 말을 좀 이해를 잘해야 되겠다, 여러분. 알겠죠?